내용이 NoSQL 올라탄 라인 보고있나 카카오톡 이런 이슈가 이제 이슈가 됐던 거예요.
아, 넘어갔나요? 우리 다음. 예. 예.
근데 보니까 NoSQL을 쓰고 있는 라인은 괜찮고 다른 걸 쓰고 있는 카카오톡은 문제가 많다.
예. 예.
이런 취지의 내용이었거든요.
NoSQL에 대한 아주 엄청난 찬사네.
어려운 내용이 나오죠.
<laughs>
또.
NoSQL 이게 뭔가요?
그러니까 SQL이라는 게 그 일종의 <laughs> DB를 조작하는 언어거든요.
네.
그러니까 근데 지금까지는 DB가 다 대동소이했어요. 비슷비슷했습니다. 뭐 오라클 거를 쓰든지 뭐 MS 거를 쓰든지 그 SQL이라는 언어로 조작을 할 수가 있었어요.
음.
근데 이제 신세대 DB들이 대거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과거하고는 약간 그 단절을 둔 새로운 형태의 DB들이 등장을 하게 돼요. 그걸 퉁 쳐가지고 그냥 no
퉁쳐서.
No.
아니다. 혹은 이제 not only
Not only라고 그러죠.
음.
네.
SQL만 있는 게 아니다. 그래서 뭐 NoSQL 이렇게 말하기도 해요. 이제 개발자
오,
아,
사이에서
NoSQL.
NoSQL.
근데
NoSQL 이렇게.
NoSQL. 네.
그 NSQL 이렇게 처음 들어보는
예.
NO, 예.
No,
네, NoSQL.
예, NO. 아, 모르겠어요.
NoSQL.
NoSQL.
모르니까.
네.
<laughs> 네.
기술에 대해서 예, 이게 사실은 옛날 같았으면은 이제 다 RDBMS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테이블 구조로 데이터가 돼 있거든요.
네.
음.
딱 정확하게. 근데 이제 과거에는 아껴 쓰는 정신이 있잖아요.
축적하는 구조였죠.
음.
왜냐하면 뭐 그 storage도 그 저장 공간도 있고 메모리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딱딱 정확하게 맞춰가지고 해서 이렇게 그 굉장히 수학적으로 계산해서 해주고 그랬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프로세스를 이렇게 처리를 많이 해야 되니까 어렵잖아요.
네.
근데 요즘은 데이터 트래픽도 굉장히 늘어났고 그다음에 컴퓨터 파워도 좋고 뭐 이러니까 어떻게 생각을 하면 되냐면 그냥 중복을 가자. 그 굳이 복잡하게 뭐 하니 그냥 2개, 3개, 5개 그냥 카피 다 해가지고 빨리빨리 가는 게 최고야.
음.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제 그 패러다임이 바뀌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흔히 얘기하는 게 NoSQL 쓴 그 쪽이 조금 실시간성이라든지 응답성이 좋고 과거 RDB 쓴 쪽이 아무래도 효율은 더 좋을지 몰라도 조금 느리다 뭐 이런 얘기들 좀 하는 거죠.
네.
네.
근데 이 기사처럼 이렇게 단정 짓기는 사실 굉장히 힘들 수도 있어요.
이제
네.
그러니까 NoSQL, NoSQL이 굉장히 최신 기술이긴 한데 NoSQL도 종류가 굉장히 많고 어떤 걸 썼는지에 따라서 그 결과물도 굉장히 다르고 그러니까 NoSQL이 만병통치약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여기서 그 핵심은 카카오톡이 품질이 나쁘다라는 얘기예요. 지금 많이 나빠지고 있고 앞으로 더 나빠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고, 지금 라인이나 틱톡
음.
틱톡.
같은 경우에는 NoSQL을 쓰면서 훨씬 더 안정적이고 빠르고 실시간성의 대응이 빠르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근데 이 이야기는 업계에서 카카오톡의 아키텍처에 대한 문제를 제기하는 사람들이 꽤 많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저도 들은 얘기인데 물론 뭐 루머 정도는 아니고 말마따나 지금 그 카카오톡이 초기에 서비스가 빠르게 성장을 했잖아요.
그렇죠.
음.
예.
사용자가 갑자기 급증을 한 건데 1년 만에 2년 만에 뭐 진짜 5천만 명 이렇게 된 건데 그러니까 그렇게 됐을 때 과거의 서비스는 우리가 아는 대로 그 뭐 아까 RDB라는데 하여튼 데이터베이스 솔루션을 쓰는데 이게 이제 이렇게 고용량의 그 많은 사용자들이 쓸 수 있는 서비스에 적합한 솔루션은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제가 알기로도.
음.
그래서 적합한 솔루션이 아닌데 그러니까 문제가 뭐가 되냐면 또 서버 비용이라든지 운영비가 많이 들어요.
음.
그리고 말마따나 사용자 트래픽이 늘었을 때 아까 뭐 그 문자 메시지가 뭐 몇억 건이 지금 날아다니는데 이게 이제 끊어지는 게 생기는 거예요. 전송이 되니 안 되니.
음.
그러면 결국 이런 문제를 지금 카카오톡이 겪고 있는데 이걸 해결하지 못하면
음.
그렇죠.
소비자는 떠나가겠죠.
음.
이거 한번 엎어야 돼요.
예, 결국 뭐 NoSQL이냐 아니냐의 문제가 아니라
예. 예.
음.
아니 문자 보냈는데 2시간 만에 가면 그 서비스 버려야지.
근데 뭐 실제로 좀 안 좋습니까? 그 반응 속도가?
이게 그 말이 꽤 많았어요. 그래서 이번에 한번 바꾼 건데.
아, 근데 카카오톡을 많이 쓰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은 저도 카카오톡을 되게 많이 쓰거든요.
그렇죠. 거의 주로.
오, 안 갈 때는 1시간 내내 안 갈 때도 있어요. 예전에도 한번 한 4시간씩 죽었었잖아요.
음. 서버장애 뭐. 네.
그때 무슨 델 서버 얘기하고 그랬는데 기본적으로는 이 서버가 갖고 있는 아키텍처가 구식이다라는 주장을
네. 음.
그런 게 있죠. 예.
하죠.
되게 중요해요.
<laughs>
이게 과거에 프렌드스터라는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가 잘 나가다가 결국 이제 망하게 된 이게 기술적 장애를 극복 못해서 망했어요, 결국에. 왜냐하면은 1,000만 쓸 때하고 5천만 쓸 때하고 1억 쓸 때랑 다르거든요.
음.
트위터도 그게 한번 중간에 걸렸다고요. 그래서 한 번을 완전히 뒤집어 엎어가지고 새로 거의 만들다시피 했어요. 뒷단을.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이런 작업들을 했었기 때문에 아마 카카오톡도 그런 부분들의 장애가 좀 있어 보이는 거고, 그렇다고 해서 라인이 지금 저는 또 잘 나가느냐. 안 쓰고, 라인을 지금 카카오톡 5천만 가입자만 가입자지 솔직히 라인을 카카오톡만큼 써요?
네.
안 쓰잖아.
그건 우리나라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직 모르는 거야.
예,
그거는
뭐 일본에서는 잘
예.
일본에서는 좀 많이 쓰고 있어요.
나간다 그러던데.
제 일본 친구가 예,
500만이라며.
아니에요. 일본도 지금 2,500만 넘어섰다고
쓰더라고요.
그렇죠.
얘기했어요.
그쯤 되죠.
뭐
예, 그래서
예.
초당 뭐, 예.
일본의 카카오톡인 거죠.
근데 저는 그보다도 이 기사에 보면은 흥미로운 게 있어요. 그러니까 신분을 밝히지 말아달라고 당부한 카카오톡 관계자의 멘트가 있거든요.
있어, 있어.
그래요?
카카오톡 서비스 사용자가 늘어나면서 입출력 에러, DB connection 에러, 메모리와 하드디스크 동기화 등의 장애가 발생. 굉장히 구체적인 거를 노출을 했어요, 이분.
오호.
그러니까 이게 뭔가 지금 약간 내부적으로 아키텍처상에
아, 근데 그 얘기, 예.
이제 알고 있는 거야. 알고 있는 거고
예, 문제가 있다라는
엔지니어들은 많이
얘기를 하고 한번
거죠.
알고 있는 거예요.
엎어야 돼요.
예.
그렇게 해서 제대로 좀 만들어야지 오래 갑니다.
예.
그러니까 그럴 때는 사실은 카카오톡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약간 아무래도 그 증설하고 바꿀 때는 좀 장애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좀 이해를 해주는 걸 해줘야
예. 예.
근데 저는 절대 여기서
되지 않을까.
그 시간을 우리가 줘야 돼.
오해를 해서는 안 되는 게, 그러니까 신기술 만세 할렐루야 이거는 아닌 거예요.
네.
네.
그건 아니에요.
맞아요. 예, 그죠.
그러니까 그 NoSQL이 좋을 수도 있는데 얼마 전에 그 뭐 몰락이 얘기 뭐 많은 회자가 됐던 digg.com이라는 데가 있었잖아요. 웹 2.0에
딕닷컴. 네.
네.
뭐 풍운아. 근데 거기가 그 지경이 된 그 이유 중에 하나로 꼽는 것들이 그 NoSQL을 잘못 적용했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카산드라라는 걸 적용했는데 이게 신기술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공부도 굉장히 많이 해야 되고 개발자들이 여유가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맞아요. 그거
이게 새로운 것 좀 적용해가지고 해야 되는데 그 바쁜 사람들은 그 옛날 거 그냥 그대로 하는 게 나아요.
예. 그쵸.
네. 그 카산드라가 사실은 트위터에도 접목되고 이래가지고 했는 건데 트위터도 좀 수억 명 쓰니까 보시다시피 문제
예.
네.
많잖아요. 네.
나도 그 트위터에 대해서 유명한 일화가 있는데 그 얘기가 있어요.
<laughs>
이제 트위터 초기 한 1년 전, 2년 전에 써보신 분들 아시면 사용자가 폭주를 하면 그 고래 그림이 뜹니다.
네. 고래, 그죠?
예, 홈페이지에 그 고래, 새가 고래를 들고 있는
네. 새가 고래를 이렇게 둥둥 띄우는, 네.
오.
그 뭐 보신, 뭐 그 정도 보신 일이 없겠지만 그게 1년 전, 2년 전 얘기예요. 얼마 오래전 얘기가 아니라 그게 무슨,
음.
요즘도 떠요, 요즘도 떠요.
이게
가끔
가끔
가끔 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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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끔.
무슨 얘기냐면 그래서 오죽하면 그 그림이 뜨면 그 루머 아닌 루머인데 정설 아닌 정설인데 그 그림이 떴다는 얘기는 그 트위터에서 DB 서버를 껐다 킨 거다.
많이 좋아졌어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죽었으니까 서버가 죽어버리기 때문에 그 DB 서버를 재시작시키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다리기 위해서 그걸 그렇게 하는 거다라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
아,
네.
트위터도 초기에 말마따나 그런 RDBMS 쓰다가
맞아요.
네.
결국은 뭐 NoSQL이든 뭐든 하여튼 뭔가 최신 기술로 바꾸지 않았겠냐 뭐 이런 얘기를 하죠.
네. 성장통은 뭐 어쩔 수 없는 겁니다.
네.
지금.
맞습니다.
예.
네.
예. 아, 그러니까 그 라인은 그러면, 라인은 사실 네이버의 작품이 아니고, 네이버 재팬의 작품이죠.
그렇죠.
그래서 일본에서의 최적화된 그 카카오톡 같은 컨셉이고, 돈을 버는 거는 똑같은 것 같아요.
음.
그죠? <laughs> 예.
돈은 똑같은 걸로 보고 있어요. 그죠? 예.
라인은 스탬프로 벌고 있고, 카카오톡은 이모티콘으로 벌고 있고.
그렇죠.
이름이 달라서 그렇지.
음.
예.
음.
스티커라고 하나 어떻게 하나요?
스티커. 예.
스티커?
예.
스탬프.
스탬프?
예, 라인의 스탬프.
카카오톡은
써봤어야 알지.
저는 <laughs>
카카오톡은 이모티콘. 네.
네.
네, 저는 그 카카오톡 류가 참 마음에 안 들어요.
왜?
왜요?
왜요?
오.
이제 제가 제일 마음에 안 드는 게 뭐냐면은 그 서비스 자체가 내 전화번호부를 사실상 서버에 업로드를 하는 거거든요.
음.
쉽게 말씀드리면.
그렇죠. 동기화 시켜버리는 거죠. 예.
왜냐면 내 전화번호부를 토대로 내 친구들을 재구성해 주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네.
예. 근데 내 전화번호부를 올리는 거가 약간은 처음부터 좀 꺼림칙했던 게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거죠.
꺼림칙했어요.
그래서 안 쓰시는 거예요?
지금 카카오톡도 안 쓰고 있어요.
아,
그러셔가지고 그
음.
안 쓰면서.
낭만 오피스 웹툰 이모티콘 나오겠어요?
그러니까.
이래갖고.
이래가지고 나오겠어요?
그러니까
마이피플 쓰실 건가요? 어?
위기이신데요, 지금?
위기 발언.
바로 깔겠습니다.
마이피플 쓰세요, 그러면. 네.
네.
그래서 나도
<laughs> 왓츠앱도 그렇고.
<laughs> 오늘 갑니다. 네.
중요한 얘기는 했는데
<laughs>
돈벌이 해야지.
제가 주장하는 건 이거예요. 솔직히 네이버가 알다시피 네이버톡을 원래 했었어요.
네.
그 카카오톡이 어느 정도 성장을 하니까 네이버톡을 만들어서 출시를 했잖아요.
음.
그리고 말마따나 다음 마이피플도 뭐 꽤 성장을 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네이버톡이 초기에 카카오톡을 빠르게 쫓아가지 못했던 이유는 저는 네이버의 아이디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네이버 아이디.
예.
네이버 아이디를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맞아요.
그렇지.
네이버 아이디 자체가 일종의 우리가 말하는 그 서비스를 맨 처음에 사용하기 시작하는데 어떤 허들, 뭐 그러니까 저거죠.
예.
뭐 진입장벽, 뭐 이런 거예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그 라인 같은 경우는 초기에 일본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당연히 굳이 네이버 아이디를 강요하지 않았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음.
회원이 아예 없으니까.
카카오톡과
음.
그죠.
똑같은 전략을 취했고 사실상 카카오톡이 요새는 살살 자체 아이디를 유도하고 있잖아요.
맞아요.
그죠.
자체 아이디 만들어라
네, 맞아요.
음.
이러고 있는데 이게 뭐 좀 안 좋게 얘기하면 까면 솔직한 얘기로 이게 초기에 그 서비스 아이디에 대한 정책을 제대로 만들어 놓지 않고 지금 어거지로 지금 이렇게 좀 늘리고 있는 건데 근데 반대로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왜 아이디를 만들어야 되지?
음.
그 아이디를 새로 만든다는 게 사실상 상당히 큰 일이에요. 그러니까 뭐 여러분 저 나중에 결혼해서 애기한테 네이버 아이디 하나 만들어 주려고 만들어 보세요.
음. 네. 음.
아마 생각하는 모든 단어는 다 등록돼 있을걸?
그러니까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
아니, 그 개 클 때쯤 되면은 또 딴 서비스가 주류가 돼 있습니다.
맞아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러네요.
그런 걸 고민하고 그러세요.
그러네요. 보험까지 걱정하셔도
<laughs>
네이버를 안 쓰면 되는군요.
되겠네요.
그래서 저는 그 전화번호라는
예.
근데 저는 차라리 그 아이디를 만들게 해주면 그것을 토대로 우리 인간관계를 새로 구축할 수가 있잖아요.
예.
근데 전화번호는 내 그 실생활의 관계거든요.
그거 싫다.
이게 고스란히 올라가서, 근데 저 약관에 그렇게 써줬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동의를 누르시면은 당신의 모든 인간관계를 우리 서버에서 분석해가지고 이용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참 누르기 힘들거든요.
안 읽어봤어요?
근데 그런,
써 있어요. 뭐 이러면서.
아니, 글꼴이 너무 작아요,
<laughs>
약간 돌려서 얘기하죠.
글꼴이.
네.